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점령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덱은 풍라클 물브라 불닭 방덱이네요. 매번 똑같은 공덱이긴 하지만 어, 이 방덱이 가끔씩 보일 때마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 피닉스를 한 번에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풍 드래곤 나이트로 이 공속을 감소를 시키면서 어, 이제 공속에 영향을 받는 그런 몬스터들의 효율을 좀 떨어뜨릴 수 있고, 그만큼 이제 불헬레이디나 뭐 비페어리킹 같이 공속을 챙기지 않고도 효율을 낼 수 있게 눈작을 해주면 어, 더 효율이 좋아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도 같은 방덱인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풍 드래곤 나이트를 사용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불 피닉스를 잡기 위해서 어, 불이프리트를 활용해서 망각을 걸고 잡아내는 그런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뭐 여차하면 풍 운디네로 쿨타임을 밀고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 어, 풍 드래곤 나이트는 어, 풍라클 그리고 풍 피닉스의 딜을 다 받아야 되기 때문에 탱작을 좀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풍 운디네가 이렇게 풍 드래곤 나이트랑 함께 할 때는 공속을 챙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어, 스펙을 챙길 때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 다음은 물호박 방덱입니다. 역시나 사선거점에는 이 불스나 물호박 풍하프 방덱이 아직 많이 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공덱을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비페어리킨 비타의 비토스를 사용을 해서 풍하프 먼저 잘라내고 그 다음 물호박을 잡아주는 방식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안정성이 좋은 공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비토술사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쓰시기 추천해드리고, 비토술사가 두 마리 세 마리 있다면 이 공덱을 양산해서 그냥 룬을 돌려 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비춘이 공덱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한 공덱이죠. 이 공덱도 어, 비춘이 스펙에 따라서 굉장히 안정성이 높고 저항만 안 뜨면 바로 클리어가 되는 그런 공덱이에요. 이번에도 같은 방덱인데요. 풍 가고일, 물 늑대인간, 물 호울 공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공덱도 굉장히 안정성이 높은 공덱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죠. 파괴 정도만 하나 챙겨주면 어, 천천히 잡을 수 있는 그런 공덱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게 풍하프가 이게 계속 쿨타임이 면역 쿨이 어, 풍 가고일 턴에 바로 붙어가지고 풍 가고일이 이슬을 쓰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 계속 나왔습니다. 어, 풍하프 술사가 폭주가 계속 잘 터져주기도 했고, 그 여기서 보시면 풍하프가 폭주가 터지면서 물호우를 마무리를 해버립니다. 모두 치명타가 터지면서 어, 딜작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폭주도 좀 잘 터지면서 굉장히 좀 힘든 그런 게임을 하게 됐고, 어쩔 수 없이 좀 공시를 하게 됐는데, 어, 사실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스펙을 좋게 챙겼다면 어, 버틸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조금 아쉬운 그런 판이었던 것 같아요.
어, 라브닥 방덱이 한 개 더 있어서 또 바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뭐 어떤 공덱으로 들어가도 보통은 그렇게 어려운 그런 방덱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암데몬 물마도사 조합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불속성 딜러 중에 아무나 한 마리 데려가자 생각을 해서 어 그냥 적당히 보였던 불요괴무사까지 데리고 온 모습입니다. 물마도사와 이 암데몬의 조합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방덱도 물호박 방덱이네요. 이번에는 미러전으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사실 뭐 미러전을 들어갔을 때 상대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어 유저가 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풍하프술사를 공격을 해서 체력을 좀 깎아주고 어 불스나이퍼가 반각을 걸 수 있게 유도를 한 다음에 풍하프술사 먼저 마무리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삼 대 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이번 방덱은 풍하프 대신 암머메이드가 들어가 있는 물호박 방덱입니다. 이번에는 암거문고를 통해서 아군의 딜량을 증가시켜주고 가루다 조커를 통해서 광역딜을 넣는 그런 조합을 짜봤습니다. 어, 불스나이퍼가 남아서 좀 버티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짤짤이 딜을 넣어주면 마무리가 가능해요. 이번에는 물마도사 방덱이 있었네요. 빈무이 그리고 불 이프리트까지 서있는 방덱인데 그냥 무난한 딜탱 조합이면 깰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필승 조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풍팬더 브라크 불닭 공덱을 들고 갔습니다. 물마도사가 부활을 시켜주긴 하지만 어, 부활 스택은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뭐 아군이 죽지만 않으면 부활 스택을 충전해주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안 죽을 수 있고 좀 버틸 수 있는 튼튼한 그런 딜탱형 조합으로 들고 갔습니다. 어, 그렇게 어려운 방덱은 아니었던 것 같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벌써 마지막 방덱입니다. 이번에도 풍라클과 불닭이 있는데 어, 물브라우니 대신 불피해가 들어간 방덱이네요. 전체적으로 불속성이 많고 딜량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 그런 방덱이었기 때문에 어, 체력 리더를 달고 물속성 세 마리로 가면서 굉장히 좀 튼튼하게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어, 풍라클만 잡고 나면 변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봤네요. 자, 이렇게 이번 점령전까지 마무리했는데 어, 이번 주 목요일 어, 마지막 점령전을 통해서 또 이번 시즌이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던 분들도 모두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원하는 보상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